안녕하세요. 항덕이TV입니다. 오늘은 에미레이트, 에티하드 항공과 더불어 중동 3대 항공사 중 하나인 카타르 항공을 소개하겠습니다. 카타르 항공은 1993년 12월 22일 설립되었는데요. 처음에는 카타르 왕족이 소유하고 있었으나 CEO 아크바르 알베이커 등 새로운 경영진에 의해 1997년 4월 민간항공사로 탈바꿈했습니다. 현재는 카타르 정부에서 50% 그리고 민간 투자자가 50% 지분을 소유하고 있어요. 허브공항은 카타르 수도 도하의 동부에 위치한 하마드 국제공항이며 2014년 4월 30일 개항했습니다. 카타르 국왕 셰이크 하마드 빈 알시니의 이름에서 하마드라는 명칭을 따왔습니다. 이 제품은 피닉스사에서 출시한 카타르 항공의 A380 diecast입니다. Reg number A7-APC이며 2014년 12월 도입되었어요. 카타르의 한 도시 명칭인 알카라라라는 이름이 붙여진 비행기입니다. 카타르 항공은 총 10대의 A380을 보유하고 있으나 2024년부터 전량 퇴역시킬 예정입니다. 에어버스사의 A380은 세계에서 가장 큰 여객기로 동체 길이 72.72m, 날개폭 79.9m, 높이 24.9m의 엄청난 크기를 자랑합니다. 이 비행기는 무려 32만 리터의 연료를 실을 수 있으며 자체 중량 276.8톤, 최대 이륙 중량은 575톤이며 항속거리가 15,200km입니다. 카타르 항공은 스카이트랙스 5성 등급을 받은 항공사이며 2019년 베스트 항공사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. 세계 최초로 퍼스트 및 비즈니스 전용 터미널인 프리미엄 터미널을 건설하기도 했었어요. 2013년 10월 29일에는 세계적인 항공동맹체인 원월드에 가입 승인되어 13번째 회원사가 됩니다. 꼬리날개에서 볼 수 있는 심볼 마크는 아라비아 오릭스예요. 양쪽 날개에는 제너럴 일렉트릭과 프랫 앤 휘트니의 합작회사인 엔진 얼라이언스에서 제작한 GP7270 엔진 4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엔진의 길이는 4.92m, 지름 3.14m이며 중량은 6,710kg이에요. 최대 추력은 74,700파운드로 이 거대한 비행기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동체 밑면에는 카타르 로고가 보이며 랜딩 기어 5개의 바퀴 총 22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카타르 정부의 카타르 아미리 플라이트 보잉 747-8 인터콘티넨탈 제품과 비교해보겠습니다. 보잉 747-8 인터콘티넨탈은 보잉에서 제작한 여객기 중 가장 크기가 큰 기종입니다. 특히 동체 길이는 A380보다 긴 76.4m이며 날개폭 68.5m, 높이 19.4m입니다. 카타르 아미리 플라이트의 이 비행기 내부는 왕실 전용기답게 화려한 장식으로 꾸며져 있어요.
코로나 사태로 인해 카타르 항공의 수많은 비행기들 역시 공항에 주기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하루빨리 사태가 회복되길 바라며 오늘의 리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